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쉽단. 어제 케이비에스는 금융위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시세 차익을 올린 혐의로 SBS 직원들을 압수수색하고 있다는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이것은 지난주 주식 사고 기사 쓰고 주식 팔았던 기자 이십 명이 수사받고 있다는 케이비에스의 후속 보도입니다. 자, 기사를 보겠습니다. 에스비에스의 한 직원이 넷플릭스와의 협업 관련 미공개 정보를 미리 알고 SBS 주식을 샀고 최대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당시 SBS 주식 차트입니다. 한 주에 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이 호재가 터지자 이틀 연속 상한가를 쳐서 이만 팔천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거의 두 배가 뛴 겁니다. 그러면 이 SBS 직원은 최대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고 하니 이 사람은 최소, 정말 최소 일억 원을 여기에 넣었다는 겁니다. 월급쟁이가 일억 원을 주식에 투자했다는 것은 엄청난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더욱이 SBS 주식의 평균 거래량은 이만에서 오만 주에 불과했는데 이 시점에 거래량이 칠십육만 주로 급증했습니다. 이 SBS 직원처럼 SBS 내에서 이 미공개 정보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이 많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사에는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금융위는 직원 A씨 외에도 다른 SBS 직원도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자사 주식을 사고 판 정황이 있었다고 보고 수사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개 월급쟁이들이 확신을 갖고 억 단위로 담궜는데 이 미공개 정보를 가장 먼저 알고 있었을 SBS 경영진 수뇌부는 가만히 있었을까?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이런 거죠. 공무원 놈들이 미공개 정보로 돈 벌었다. 에스비에스와 같은 언론사를 행정입법 사법부에 이어 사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준 공무원 놈들이 미공개 정보로 돈 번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SBS 주가 조작 사태의 시작인 것입니다. 여기에 시민들은 이래서 강선우 후보자를 그렇게 조리돌림했던 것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가 조작 또는 선행매매 수사를 키우지 말라고 압박하는 차원에서 에스비에스가 강선우 후보자를 악의적으로 깠는데 이재명 정부는 거래는 없다, 이렇게 그냥 조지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자, 제가 발견한 에스비에스의 그 악의성은 이런 게 있습니다. 윤석열 경로 관련 단독을 냈어요. 단독 또 윤 화내는 모습 봤다. 속속 뒤집히는 증언. 그런데 네이버 포털의 기사 제목에서는 그 윤을 뺐습니다. 여기서 윤을 빼면 기사가 됩니까? 그런데 뺐어요. 왜? 강선우 갑질 사과했지만 민주당 보좌진은 상실감 느꼈대. 또 강선우가 화냈대요. 속속 뒤집히는 증언! 이라고 오인하게 만들려고 그 중요한 윤을 빼서 기사를 배열했던 겁니다. 너무나 악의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일베식으로 강선우 까다가 조직적 주가 조작 역공을 당하고 있습니다. 쌤통이네요.
그리고 어제 빵콕 윤석열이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허위 발언을 한 모스탄을 오늘 접견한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내란 특검이 그 접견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계속 특검 출석을 거부하고 있고 오늘도 오후 두 시에 나오라고 한 상태인데 이게 오늘 오후 네 시에 모스탄 만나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특검 출석은 안하고 약속을 잡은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은 내일 오전 내란 재판 출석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여기에도 불출석하겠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특검은 이렇게 대놓고 국가 공권력을 농락하는 윤석열에게 몇 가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기소 때까지 가족 변호인 외에는 접견 금지 조치를 내렸고 이번에도 강제구인이 불발되면 윤석열에 대한 구속 기한을 연장하지 않고 조사 없이 재판에 넘긴다고 합니다. 구속 기한은 십구 일까지니까 이번 주 내 기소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윤석열 강제구인 집행 시 수사관을 보내달라는 서울구치소의 요청에 수사관을 직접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조치는 이겁니다. 윤석열에 대한 호칭을 전 대통령이 아닌 피의자 윤석열로 바꿨습니다. 특검 브리핑에서도 공문에서도 전 대통령이라는 호칭은 사라졌습니다. 여기에 특검 관계자는 법적으로 구속된 피의자에 불과한 이상 특수한 호칭이나 처우는 불필요하다. 향후에도 동일하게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저거 사람 새끼 아니야! 막 따라! 이거죠. 그럼에도 윤석열은 법원에 구속은 부당하니 풀어달라며 구속 적부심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진상이 끝이 없습니다. 특검도 안 나가, 재판도 안 나가는 잘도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멧돼지 한 마리 때문에 매일 시끄럽지만 특검은 폭풍 응징으로 잘 다루고 있습니다. 자, 특검도 뭐 잘 알고 있겠지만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윤석열 구속된 이후에 특검과 재판 출석을 거부하는 그 이유는 자신의 더 비루해진 그 외모 때문입니다. 사복은 입을 수 있겠지만 포승줄에 수갑차고 떡진 머리로 노출되면 지지층이 무너지기 때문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 가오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특검 관계자가 서울구치소 인치 과정에서 참여한다고 하니 그 거부하는 장면을 찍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십일, 그러니까 취임하자마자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 자리에서 한 발언이 뒤늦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에 보조금을 지급해서 중국 기업들만 배불리게 됐다며 당시 관계부처 장관들을 호되게 질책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가족부 상대로 남성 역차별 문제를 짚어보라고 주문도 했었다고 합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을 향해서 사회 구조적으로 보면 여성이 차별받는 억울한 집단이 분명하다. 여성가족부에 남성이 차별받는 부분에 대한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가 있느냐. 사회의 기회 총량이 부족하다 보니 그런 일도 격화된다. 남성들이 특정 영역에서 차별받는다고 느끼는 영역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논의를 공식적으로 어디에서도 안 하고 있다고 질책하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그 적임자로 강선우 성평등가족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한 것이죠. 그래서 여성 차별에 방점을 두고 있는 한경오는 오늘도 강선우 후보자를 조리돌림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한가합니다. 지금 모스탄이 주한 미 대사가 되니만이 국회에서 전한길이 국힘 지도부와 함께 윤 어게인을 외치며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데 거짓말했어요. 인성이 안 좋대요. 이러고 있습니다. 그것도 보좌관의 일방적인 주장들 뿐입니다. 더욱이 오늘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가 입장문을 냈는데 귀가 막힙니다. 언론들은 민주당 현직 보좌관들도 일어난 것처럼 전하고 있지만 이건 역대 회장단의 입장문입니다. 과거 민주당이 봉숭아 학당이던 시절 그 이낙연 무리들과 함께 감투를 썼던 그 퇴물들이 이때다 싶어서 나선 겁니다. 자, 그 내용을 봐도 이낙연스럽습니다. 자세가 결여됐다. 막 도덕성이 없다. 감성팔이를 하고 있다. 현재 언론들이 강선우 후보자를 비판하고 있는 방식 그대로입니다. 능력이 없다거나 에스비에스처럼 뭐 선행매매를 했다는 범죄 사실로 낙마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실감, 박탈감, 자괴감, 국민 감정이 상한다는 겁니다. <laughs> 근데 국민의 감정은 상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한길리서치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또한 오늘자 케이에스오아이 조사에서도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은 전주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민주당의 지지율도 올랐습니다. 따라서 현재 장관 후보자에 대한 논란은 여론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더욱이 이 이낙연 잔당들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청문회장에서 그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준 사람이 국민의힘 의원이었다는 사실에 더욱 가슴이 아픕니다. 와, 내란당이 날 위로해줬어! 야, 자신의 분노와 그 상실감이 당당하시면 조명현처럼 얼굴이나 실명 까고 나오던가 무리에 숨어서 국힘당에게 위로받았다고 말하는 게 딱 이낙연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국힘당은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찍었습니다. 십구 퍼센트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것은 국힘 당대표 적임자로 조경태가 김문수, 한동훈을 제치고 일 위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조경태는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혹자들은 민주당을 좌파라고 왜곡된 표현을 쓰는데 사실 민주당이 오히려 미국과의 관계를 더 고민하는 거 아닌가? 국민의힘은 말로만 한미동맹을 이야기하는 것 같다. 자, 국힘 당대표 후보 일 위가 민주당이 진짜 보수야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자, 조경태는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앞으로 있을 국힘 당대표 여론조사에서 자신을 찍으라고 립서비스 중이죠.
외부 세력을 동원해서 국힘을 한번 바꿔보겠다. 제이의 유승민이 되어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웬일로 파이낸셜 뉴스가 민주당 칭찬하는 기사 제목을 뽑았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금세 제목을 이렇게 바꿔 달았습니다. 우리는 민주당이 진짜 보수라고 불리면 안 되는 기울어진 운동장 위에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